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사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저녁에 다시 뵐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목자가 읽어주는 에베소서 오늘 2장을 끝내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에게서 참 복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함께 1절부터 다시 읽으시면서 마지막 끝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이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으시며 따라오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자, 오늘 읽을 부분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 에베소서 2장 전체를 다 읽었는데요. 이 2장 전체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까지 3일째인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에베소서 2장의 결론은 너희가 곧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이요, 너희가 곧 성전이요, 너희가 곧 교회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그림 한번 보십시오. 예, 제가 시무하고 있는 일산 그리스도의 교회를 밖에서 찍은 겁니다. 멋있죠? 이 교회는 말입니다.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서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요. 그리고 모퉁이 돌이 되신 그리스도. 이제 그림상으로서는 이제 이 기초 부분에 해당하는 여기요. 이 터 위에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설명하는 우리들의 모퉁이 돌이 되셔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연결돼, 벽돌로 연결돼 있잖아요. 벽돌과 각종 프레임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벽돌을 성도들로 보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이죠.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도 설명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그 invisible church라고 그럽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도 그리스도 사도들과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그런데 나중에 이 터의 개념은요, 그리스도가 오늘 본문에도 그랬잖아요. 그리스도가 이 성전의 터가 되세요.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얘기했다고요. 그 터가 온다고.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요.
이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모퉁이 돌이 되시거든요. 그런데 이 모퉁이 돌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동시에 성전의 터가 되세요. 그래서 고린도서 3장 9절에 10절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게 우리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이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 되는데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터를 닦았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와서 그 터 위에 세우긴 세우는데 어떻게 세울지를 조심해라. 함부로 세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사도들과 선지자들에 의해서 꾸준히 예언되어져 온 그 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터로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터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심과 동시에 성전의 기초석이 되셨어요. 기초가 되셨어요. 그 다음에 우리 각 신자는 살아있는 성전을 세우는 살아있는 돌이에요. 베드로전서 2장 4절을 보면요. 4절과 5절을 보면요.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여기 4절이 보배로운 산돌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보배로운 산돌. 그 다음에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 그러니까 우리도 신령한 집이고요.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이 돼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요, 성전인 동시에 성전을 세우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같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제사장이시잖아요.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사장이 됩니다. 만인 제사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보배로운 산돌이시잖아요. 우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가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로운 산돌이시고 대제사장 되심과 같이 우리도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거룩한 제사를 드릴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이 지금 에베소서 2장이 여러분 가슴에 심으려고 하는 것은 너희는 거룩한 집이야. 너희는 거룩한 제사장이야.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음을 보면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성장하고 있는 성전입니다. 거의 마지막 부분에 왔어요. 이 교회가 완성되면 천국이 온단 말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에 하나님은 장막 성전에 거하셨어요. 장막 성전. 이 하나님의 장막 성전을요, 이 성소라고도 하고 거룩한 하나님이 계시는 것, 회막이라고도 합니다. 증거막이라고도 합니다. 장막이라고도 합니다. 나중에 이것은 제가 지난번 그 레위기 5대 제사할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어요. 나중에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맨 처음에는 장막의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셨어요. 그러다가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에 거하셨어요. 성전에 거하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에 계셨어요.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에 계셨고요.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표현되어지는 각 신자 안에, 결국 교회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완성되면, 이 성전이 완성되는 게 천국이에요. 그때 그리스도께서 돌아오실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형태는 달라요. 장막의 형태, 그 다음에 나무와 돌로 지은 성전의 형태, 그리스도의 몸인 지금 우리와 같은 신자와 교회의 형태로 하나님의 성전은 존재하지만 이 성전이 완성되면 그리스도께서 오시고요. 그래서 각각은 달라도 결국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결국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잘 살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성전임을 명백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성전이 아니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몸을, 우리의 거룩한 몸을 잘 지켜야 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무슨 값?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성전이니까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몸, 거룩한 몸입니다. 세상 사람들하고는 다른 몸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지어져 가요. 에베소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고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갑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지백체가 일사불란하게 연결되어 있는 명령과 순종의 체계로 되어 있는 바로 그 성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성전으로 살아야 한다. 이 생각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악한 생각을 하다가도, 악한 계획을 하다가도, 여러분이 무의식 중에 어떤 그 선하지 못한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일들에 관심을 가지게 될 때, 그때마다 여러분은 순간적으로 돌이켜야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 그래서 정결한 성전이 되어야 되고요. 복된 성전이 되어야 하고요. 능력 있는 성전이 되어야 하고요. 영광의 예배가 있는 그런 성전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이 몸을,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몸을 보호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또 우스갯소리지만 제가 옛날에 학교에 있을 때 학생들이 이렇게 기부수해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건강한 한쪽 발을 그냥 걷어 찬 적도 있습니다. 물론 세게는 안 찼어요. 왜? 하나님의 성전을 망가뜨려 왔다고. 이것은 이제 그들을 격려하면서 한 소위 농담 섞인 이야기지만, 우리가 몸이 병들고 몸이 부서지고 깨어지는 것은 결코 아름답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성도가 병드는 것을 싫어하시고, 하나님 정말 싫어하십니다. 성도가 가난한 것도 싫어하셔요. 왜 싫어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거든요. 잘 보관돼야 돼요. 잘 지켜져야 돼요. 잘 유지돼야 돼요. 그 잘 유지된다는 것은 영과 육과 혼이 건강하고 정결한 것을 말해요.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데 어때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정결하게 지내셨습니까? 여러분의 거룩한 육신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윤리, 도덕 이런 거 갖다 댈 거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윤리와 도덕은 따라올 수도 없는 탁월한 정결과 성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시면서요. 여러분의 오늘 밤이 또 주의 성전으로서 평안하고 깊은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주님의 아름다운 성전이라 하심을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정결한 성전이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복된 성전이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능력 있는 성전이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영광의 예배가 있는 성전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깊고 단잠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한 잠 드시고요. 이 찬송가 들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는 오늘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